자, 인사 좀 해봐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콩이언니 콩언니입니다. 선쁘입니다.
선쁘입니다. 콩아, 언니랑 이리 와봐.
콩이
안녕. 선,
안녕하세요. 저는 코이 콩이 뭐지?
콩이 언니?
코이언니입니다. 코이입니다. 빠빠이.
<laughs> 행복해?
행복해요. 됐다.
오, 방이 넓으니까 좋아.
네, 책이 될 거야. 됐어요.
오, 자세는 안 예쁜데 다리는 예쁘게 놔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음, 그렇게 해도 괜찮고. 어이,
이거는 치고 있고 피아노 들고 저는 공부 뒤에는 치키줄
아, 여기는 책꽂이고요. 여기는 피아노고요. 오, 이거는 제 사월달 스케줄.
결혼 이상, 좀 이상 치키줄 첨부 계획 또 있습니다.
음, 음, 오, 또 있습니까?
짜잔, 또 있어요.
그거는, 그거 뭐예요? 아, 달마다, 아, 달마다 할 거예요?
결혼 이상, 아침 이상 이렇게. 왜냐면 이거예요. 아빠 또 해주었어.
음, 아빠가 또 해준대?
어.
좋구나.
이거는 하자대.
자, 여기는 화장대입니다.
응, 응?
자,
자기 자리는 전자기
자, 뭐예요?
코이 사진입니다. 코이 사진.
콩이, 네, 콩이 사진입니다. 또,
저는 전자기
남자기, 침대, 짜자.
아침지 끝입니다. 얘는
끝입니다. 꽃입니다.
꽃입니다.
네. 여기는 동생이 사준 예쁜,
예쁜 소파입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다음에는 다음 주는 커튼입니다.
아, 다음 주에는 커튼이 옵니까?
네.
네. 그때 또 찍어요.
이상 끝, 끝입니다.
끝, 안녕.
안녕.